네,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반도체 공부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지난 시간에도 그렇고 이번 시간, 앞으로 몇 주 동안 이제 그 etching에 대해서 좀 공부해보도록 하겠습니다. Etching이란 이제 지난 시간에도 배웠는데 지정 영역에서 선택적으로 이제 물질을 제거해서 기판 위에 감광제나 이제 hard mask를 통하여서 패턴을 전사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이전에 이제 anisotropic도 이제 다양한 이제 식각 profile을 좀 살펴보고 선택비 그리고 이제 식각률 등을 이제 좀 알아봤죠. 근데 이제 그 중에서 오늘은 과잉 식각, 그러니까 주 식각 공정을 했는데, 그래서 원래 식각을 해서 이후 잔여 박막을 제거하는 공정에서 이제 과도한 기판 이제 물질의 손실을 방지하기 위해서 식각들 박막과 기판 이제 etching해야 될 이제 박막과 이제 기판 물질 사이 선택도는 이제 충분히 높아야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보시면 이렇게 원래 잠시만요. 이렇게 이제 main etch를 시작해서 이런 부분들을 이제 etch해 주는 건데, 이제 이런 부분들을 etch해 주는 건데, 그래서 이렇게 나와 있고, 이제 이 남은 이 검정색 부분을 이제 없애야 되는데, 이제 여기 이제 이 하얀 색깔 원래 이렇게 딱 돼야 되는데 이제 하얀 색깔까지 이제 도핑이 되는 그런 모습을 좀 볼 수 있는 겁니다. 네. 그리고 이제 식각 잔여물이라는 것도 이제 찌꺼기죠, 찌꺼기. 식각 이후 남은 원하지 않는 찌꺼기에 대해서도 좀 공부해 보려고 하는데, 이제 박막에 이제 불충분한 이제 과잉 식각이나 이전에 있었던 과잉 식각에 의해서도 찌꺼기가 생기고요. 그리고 비휘발성 이제 식각 부산물 이제에 의해서도 이제 발생이 되는데, 만약에 이런 이제 생기면 이제 유기 잔여물이나 이제 감광제는 이제 O2 플라즈마 이제 공정에 의해서 제거를 하고, 이제 무기 이제 잔여물 등은 이제 습식 화학 세정 공정에 의해서 제거를 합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는 이제 다음 주부터는 좀 wet etch랑 dry etch 좀 제대로 배우기 위해서 좀 미리 좀 살펴보는 그런 모습을 좀 볼 건데요. 이제 wet etch, 잠시만요. 이제 wet etch는 이제 화학적 반응입니다. 화학적, 약간 그래서 chemical etch라고도 부르고 불리고, dry etch는 물리적으로서 이제 좀 physical etching이라고도 불립니다. 이제 각자의 장점을 보면 이제 wet etching은 이제 저렴하고 쉬운 공정이고 etch rate도 매우 빠르고 이제 선택비도 좋은 이제 장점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단점으로는 정확성이 좋지 않고 이제 화학 물질로 인한 웨이퍼 오염이 좀 일어나고 이제 PR 밑부분까지 이제 undercut 현상이 나타나는 겁니다. 일단 undercut이라는 건 여기서 보시면 네, undercut이 있는데요.
이런 것처럼 이제 undercut 현상이 이제 일어난다라는 것도 좀 살펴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physical etching은 이제 정확성이 좋고 이제 미세 patterning 가능한데 좀 비싸고 어렵다. 그리고 선택비도 낮다. 약간 그런 이제 단점이 있는데, 일단 근데 dry etching은 이 wet etch에서는 원래 이렇게 이제 식각을 원하는 건데 이게 좀 등방성으로 이제 다 퍼집니다. 그래서 이런 게 약간 식각하면 안 되는 것까지 좀 식각해서 이런 게 문제 발생할 수 있는데, 이제 dry etch는 약간 일자로 이제 잘 돼서 이런 면에서 약간 요즘은 dry etch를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다음 시간부터는 이제 wet etch나 dry etch 아마 이 하는데 좀 오래 걸릴 거예요. 이게 좀 생각보다 profile이나 약간 좀 다양한 게 알아봐야 될 게 좀 많아서 이 다음 시간부터 약 몇 주 동안 이제 wet etch나 dry etch에 대해서 공부를 좀 제대로 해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